장두식 작가입니다. 한 신문에 그 에스프레소라고 하는 그 칼럼이 있는데 그 칼럼 내용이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칼럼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10여 년쯤 회사 동료의 주선으로 소개팅을 했다. 헤어질 무렵 그가 내 머리에서 신기한 것이라도 발견한 양 소리쳤다. 와, 흰머리다. 바지 지퍼를 채우지 않았거나 그 이 사이에 고춧가루가 낀 것을 들킨 것처럼 얼굴이 빨개졌다. 그날 처음 만난 남자의 얼굴도 이름도 진작 잊어버렸지만 그 창피함을 동반한 그날의 깨달음은 아직도 생생하다. 노화의 방주를 타고 언제 다다를지 모르는 육지를 찾아 헤매는 게 그 인생이라더니, 머리가 이제 반백이 되어버린 지금 흰머리 몇 가닥에 얼굴이 빨개질 리는 없겠지만 여전히 노화가 자랑스럽지는 않다. 나처럼 주기적으로 염색을 하며 흰머리를 감추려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 얼굴에 보톡스나 필러 같은 이물질을 넣어 주름을 숨기려고 하는 이들도 있다. 과학, 의학, 기술 업계에서는 더 근본적이고 획기적인 연구 결과를 내놓고 있다. 특히 노화와 유전학 분야의 권위자인 데이비드 싱클레이 하버드대 교수가 본인이 쓴 그 저서 노화의 종말에서 노화는 질병이고 이를 또 치료할 수 있다고 천명한 이후에 노화를 넘어 역 노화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아졌다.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었던 노화를 고쳐야 하는 질병으로 보는 사람도 많은 것이다. 싱클레이 박사가 이끄는 연구팀은 지난달 12일 세포의 노화 과정을 되돌릴 수 있는 화학 혼합물을 발견했다는 내용의 논문을 발표했다. 연구팀은 세포 노화를 되돌리고 그 세포를 젊어지게 할 수 있는 분자들의 조합 수백만 가지를 선별했고, 이 중 일부 조합은 늙어 눈이 먼 쥐의 시력을 되찾고 뇌를 더 젊게 만들었다는 그 학계에서는 연구 결과가 아주 과장됐다는 또 비판도 나왔지만, 그 싱클레이 교수는 전신 회춘이 가능한 알약도 만들 수 있다고 또 전했다.
젊은 피를 몸에 놓으면 회춘한다더라는 그 도시 괴담 같은 이야기도 최근에는 그 현실화가 가까워지는 것 같다. 듀크대 의대와 하버드 의대 공동 연구팀은 그 늙은 쥐에게 젊은 쥐의 피를 수혈해 약 3개월간 경과를 지켜보았더니 늙은 쥐의 신체 나이가 실제로 줄어들었다는 연구 결과를 지난달이면 7월달이죠. 지난달 27일 국제학술지 네이처 에이징에 발표를 했다. 연구팀에 따르면 늙은 쥐의 생명은 6%에서 9%까지 연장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실제 나이 자체가 어려진 반면에 또 늙은 쥐의 피를 주입받은 젊은 쥐의 노화 속도는 굉장히 또 빨라졌다. 그래서 당장 노인에게 적용하는 건 무리이겠지만 그 역노화에 한 발 더 다가선 연구의 그 결과다. 알약 하나로 혹은 젊은이 피를 수월해 노화의 방주에서 내릴 수 있다는 그 가정 아래 남은 생애를 또 가늠해 보았다. 지금의 퇴직제도가 바뀌지 않는 한 나를 비롯해서 대부분의 직장인은 60세에서 65세에 퇴직을 할 것이다. 그러면 100세까지는 거뜬하고 120세까지도 살 수 있을 테니까 태어나서 살아온 시간만큼 살아갈 날이 많이 남았다는 그 이야기다. 그 퇴직 후에 제2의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다면은 건강한 신체를 갖고도 그 시간 무엇을 하며 보내야 하는 걸까? 만약 경제적인 그 수입이 없다면 얼마나 받을지도 모르지만은 그 연금만으로 그 세월을 버틸 수가 과연 있을까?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 질문 끝에 불로장생의 약을 찾아서 헤맨 그 길가메시 왕, 또 진시황부터 노화방지 스타트업에 큰 돈을 투자한 채 그 베조스 그 아마존 창업자, 그리고 또 샘 올트먼 오픈 인공지능 창업자까지 역노화 운동을 주도한 사람들은 당대에 가장 많은 부와 권력을 누렸다는 걸 또 떠올렸다. 세상에서 가장 똑똑하다는 그 박사들이 오래 사는 법을 연구하는 데 매달리는 동안 어떻게 오래 살아야 할지를 연구하는 그 성공학 박사는 왜 찾아보기가 어려운 걸까? 그러한 또 의심이 든다.
심클레어 박사가 당장 회춘하는 알약을 내놓는데도 우리는 아직 노화의 그 방주에서 내릴 준비가 되지 않았다. 네, 아주 그 재미있는 그 칼럼입니다. 그 인간의 수명이 점점 점점 길어짐에 따라서 남은 그 퇴직하고의 남은 그 시간이 굉장히 긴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 시간 동안 신체는 건강하지만 또 일이 있어야지 또 일을 할 수가 있고 또 일을 해야지만은 그 경제적으로 버텨나갈 수가 있을 겁니다. 신체는 건강한데 연금도 적고 그런 경우에는 정말 내가 일할 데가 없다 그러면 그거만큼 남은 시간을 그 견디는 게 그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